오늘은 토요일입니다. 오늘은 토요일인데 오늘 지금 치즈는 여기 또 안 보이고요. 치즈는 안 보이고 우리 지금 다롱이하고 용감이가 사이좋게 지금 밥을 먹고 있죠. 아롱이는 저쪽에서 오면서 챙겨줬거든요. 우리 다롱이가 요즘 소심하게, 다롱이는 정말 보면 말이 없고 소심해요. 다롱아, 너무 착해요. 네, 쫓기다니고 우리 용감이하고는 제가 그래서 항상 조금 안전하게 항상 밥을 이렇게 챙겨주거든요. 왜냐하면 제일 여기서 조금 이래 마음도 여리고 약해요. 요즘 그래도 삼색이가 없었어. 여기 삼색이가 하늘나라로 가고는 다시 요 사루터에서 밥을 먹거든요. 예전에는 아이들이 여기서 정말 이래 편하게 많이 놀고 그랬어요. 아롱재롱 다롱이 용감이 엄마. 지금 또 아롱이가 지금 오고 있거든요. 제가 지금 가야 됩니다. 밥 먹고 있어, 아롱아. 지금 아롱이가 오면, 아롱아 가자. 아롱 가자. 아롱이가 저 앞에서 제일 먼저 이렇게 챙겨주니까 잽싸게 밥 먹고 이리로 오거든요. 왜냐면 아롱이가 오면 용감이 다롱이가 밥을 편하게 먹지를 못해요. 아유, 어제는 어서 가자. 어제는 행복이가 하늘이가 좋은가 그 행복이 겨울집 거기서 진을 치고 있더라고요. 근데 이상하게 행복이가 아롱이는 여기서 같이 이래 수개월을 생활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랬는가 아롱이한테는 이래 좀 이래 서로 이래 서로 잘 지내더라고요. 어서 어서. 아롱아, 어서 밥 먹어 그래. <laughs> 아롱이 뭐를 맛있는 거 주는가 먹고 봐요. 지 거는 아직 다 먹지도 않고 하여튼 막 잽싸게 저리로 막 이래 오거든요. 그래도 고깃밥은 항상 이래 다 먹고 저리로 넘어오더라고요. 고깃밥은 항상 해봐요. 깨끗이 다 먹었죠. 아이들 따뜻하게 이래 고깃밥을 해서 가져오니까 이래 저 예, 영양도 있고 면역력도 좀 키워주고 그러거든요. 아롱, 어? 여기서 먹고 있어. 아유, 이 아롱이는 막 하여튼 좌우간 저래 해놓는 사이에 지금 용감이하고 다롱이가 이래 밥을 천천히 그래도 조금 먹고 있거든요. 그래도 다롱이가 피했다가 또 다시 오고 그러니까 다행이에요. 아이고, 아이가 쫓겼어. 어디 하기야 다롱이는 안 끄라서 어디 멀리 가지를 못하거든요. 수컷들하고 틀려서 영역을 옮겨버리면 살아남을 수가 없어요, 암컷들은. 그래, 아직 아이고 둘이서 봐요. 둘이서 사이좋게 먹죠. 어서 많이 먹어. 어? 저렇게 아유, 우리 용감이 맛있었나 봐. 다 먹었어. 어? 물도 먹고 그래. 아이들 옆에 항상 제가 물을 저렇게 가까이 두는 게 눈에 보여야 아이들이 이래 먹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항상 물을 먹고 저기서 먹을 때는 옆에 물을 항상 두잖아요. 그리고 저 안에도 항상 사료가 투입이 되거든요. 저 하면 물을 옆에 항상 둬요. 그 옆에. 저 항상 영상 종료하고 이래 되면 저기다가 사료를 투입해 놓고 그래 가거든요. 그리고 요 옆에도 사료 저 보면 투입하는 데가 있어요. 요 옆에도 보이시죠? 여기도 저 안에 사료 투입하고 나면 여기서 물을 먹도록. 그리고 저 위에도 있어요. 용감아 다 먹었어. 용감이가 다 먹고 저 올라. 저 위에도 아이들이 종종 저 위에서도 잘 있거든요. 거기 또 사료터가 있어요. 겨울집도 있고. 우리 아이들이 그래도 이래 편하게 쉴 공간이 있다는 게 이게 참 이래 좋은 것 같아요. 우리 다롱이 오늘 그래도 봐요. 아롱이가 오면 못 먹거든요. 근데 차분히 오늘 먹고 있죠. 차분히 형태도 먹고. 어서 먹어. 다롱아. 다롱이는 아이고 봐요. 아롱이가 또 지금 이리로 오거든요. 아롱아 가자.
아롱 저리로 가자. 가자, 가자. 뛰어내려. 옳지. 아롱아, 여기 하늘이한테 가자. 자, 아롱. 아롱 이리 와, 이리 와. 가자. 이거. <coughs> 가자. 아롱아, 이리 와. 저리 가자. 아롱 가자. 이리 온나. 어서. 아롱이 또 다롱이한테가, 다롱이가 아롱이 때문에 저기 좀 편하게 이제 있을 텐데, 아롱이가 가면 놀래가 또 아롱이가 어디론가 막 이래 도망가 버리거든. 아롱아 이리 온나 가자. 저리로 가면 안 되거든요. 어서 자나 이리 따라와. 요즘은 그래도 하늘이 하고 이래 친해지고 이리로 잘 와요. 이리로 잘 오고. 이리 와. 또 사루터 또 갈 것 같아. 이리 오렴. 이리 와. 옳지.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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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아유, 진짜 따라와요, 이제. 이리 와. 그래. 옳지. 그래. 아, 우리 아롱이 말 잘 듣지? 빨리 가자. 하늘이 기다린다. <laughs> 다롱이하고 친하면 <coughs> 좋을 텐데, 형제인데. 지금 하늘이가 기다리고 있어요. 나무 위에서. 요즘 하늘이가 인기가 너무 좋아요. 행복이도 거기서 <laughs> 하늘이 아유, 좋아서 쫓아다니고 그러니까 하늘이가 행복해해요. 어서 가자, 하늘아. 이리 와, 이리 와. 응. 어서 빨리 이리 와. 어서 오렴. 빨리 온나. 그래. 하늘 여기 와. 자, 밥 먹어야지, 하늘이. 하나. 자. 자. 아, 자, 하늘이 밥 먹지. 자, 하늘이 밥 먹어요. 하늘이 거. 하늘이 밥 먹어. 아롱이가 오다가 또 저쪽으로 사루터로 간 것 같아요. 지금 따로. 아, 저. 하늘아, 어서 밥 먹어. 많이 먹어.
행복이가 어제 하늘이 겨울집 위에 진을 치고 있더라고요. 근데 오늘 지금 또 안 보이네요. 행복이하고 아마 치즈하고 조금 보면 이래 대립 중이었거든요. 그래도 대기 싸우고 그러지는 않아요. 하늘아, 아롱아, 하늘이 여기 있다. 아, 여기 와. 아유, 아롱아. 그래도 요즘은 여기 정을 붙였어. 다행이에요. 혼자 내 저쪽에서 제법 1년 넘게 아롱이가 혼자서 있다 보니까 성격이 막 용감히 하고 다롱이한테 집착을 해가 좀 못 살게 굴고 그러는데 요즘은 안 그래요. 여기 와서 막 하늘이 하고 이래 즐겁게 이래 있으니까 성격이 온화하고 성격이 이래 아이가 안정돼 있어요. 하늘 먹어. 그리고 영역을 이쪽으로 넓힌다고 이래 살 보면 이래 아롱이가 이래 다녀요. 행복아, 행복이가 여기서 잘 돌거든요. 여기서 잘 돌아요. 행복이가. 여기서 아이가 여기서. 그래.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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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그래. <laughs> 아이들이 여기서 그래도 여기 사료도 이래 투입돼 있고 하니까 아마 치즈도 요즘은 이 부근에서 놀고 그래요. 아롱, 치즈야, 치즈. 아롱이가 요즘 여기에 푹 빠져서 여기 잘 있어요. 아이가. 우리 하늘이가 요즘 인기가 짱이에요. 행복이, 치즈 보면 아롱이 전부 다 하늘이를 엄청 이래 좀 이래 좋아하더라고요. 하늘이가 <coughs> 사람으로 말하자면 여자로 말하자면 좀 매력이 있나 봐요. 어쨌건 오늘도 다들 이래 좋은 시간들 보내시고요. 주말이거든요. 오늘 토요일인데 날씨가 정말 이래 좋아요. 좋고 그래도 요즘 행복이도 요즘 되게 이래 아이가 다혈적에서 조금 순해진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딱 여기만 있는 게 아니고 행복이는 이래 조금 많이 다녀요. 이리로. 저쪽 울로 저 울로도 다니고 여기 이런데 저 범위가 넓거든요. 네, 저쪽에까지 저쪽에도 사료가 이래 투입되어 있는 곳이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 많이 이래 이쪽으로 다니거든요. <clears throat> 요즘은 아우 자꾸 조금 감기기가 있는가 목이 조금 <coughs> 갑니다. 어쨌건 오늘도 다들 좋은 시간들 보내시고 이래 그래도 항상 응원의 댓글 주시고 항상 부족한 영상 이래 다들 이래 봐주시면서 항상 이래 좋은 말 해주셔서 제가 감사드리고요. 그 덕분에 아마 더 이래 잘하려고 제가 많이 이래 노력하는 것 같습니다. 주말 행복한 시간들 보내시길 바랍니다.